김재문! 김재문!
존경하는 철원 국민 여러분, 김재문 인사 올리겠습니다. 언제나 늘 국민 옆에서 국민들의 어려운 문제점을 듣고 공론화하여 그 문제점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이 저 기초의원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권위와 권력, 참 정치 절대 아닙니다. 철원군의 국민으로서, 가정의 엄마로서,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아줌마로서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아이들을 격려하며 저희 아줌마의 힘을 펼치고 싶습니다. 일 잘하는 김재문, 싸가지 있는 김재문, 야, 김재문 그거 하나 잘 뽑았다라는 소리 듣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김재문! 김재문! 김재문!